안녕하십니까. 군포시의회 국민의힘 대표의원 박상현입니다. 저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오일 군포시의회 다수당인 더불어민주당의 폭거로 인해 정치적 목적의 불합리한 징계를 받았습니다. 사백구십사 일간의 긴 인내의 시간이 지나 지난주 목요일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수원지방법원에서 마침내 진실이 세상의 빛을 보았습니다. 사법부는 여기 있는 판결문을 통해 군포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지방자치법과 군포시의회 회의규칙 위반을 주장하며 독단적으로 결정한 박상현 국민의힘 대표의원에 대한 징계 처분이 근거가 없는 사실이라는 것을 말해주었고, 박상현 의원에게 내려진 징계가 부당하다는 것을 확인해 주었습니다. 이 사안의 진실에 대해 모르시는 군포시민 여러분들께 그 경위를 소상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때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오일 제이백칠십삼 회 군포시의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에서였습니다. 당시 더불어민주당 소속 신금자 의원은 오 분 자유 발언을 통해 사업가 김씨 제보에 따르면 하은호 군포시장의 상가관리비 미납금 이천만 원과 골프비, 경조사비 등을 김씨가 대납했다는 등 사실관계가 전혀 확인되지 않은 발언을 공개석상에서 진행하였습니다. 이러한 내용은 명백히 타인의 명예를 훼손할 수 있는 인신공격성 발언이며 확인되지도 않는 타인의 사생활 폭로성 발언을 본회의에서 하는 것은 지방자치법 제구십오 조에 저촉되는 위법한 행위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 의장이자 신금자 의원과 마찬가지로 더불어민주당 소속인 이길호 의원은 회의 질서를 유지할 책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신금자 의원에게 아무런 제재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지방의회 의원으로서 당연한 책무에 따라 회의 내용이 실시간으로 생중계되고 있는 상황에서 사실관계가 전혀 확인되지도 않은 위법한 발언에 대한 즉각적인 제재 요청을 했습니다. 그것은 정치적 행위가 아니라 의회의 품위와 시민의 신뢰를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요청이었습니다. 그러나 불과 나흘 뒤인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구일 군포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 오 인은 저에 대한 징계 요구의 건을 발의했습니다. 그에 대한 정치적 명분은 꽤나 간단했습니다. 다른 의원의 발언을 방해하며 의원의 의무를 위반했다 였지만 실제 이유는 옳은 말을 한 것에 대한 보복성 조치였습니다. 군포시의회 회의규칙 제칠십오 조 삼에 따라 군포시의회 의원들이 특정 의원의 징계를 결정하기 전에 공정한 의결을 위해 민간 전문가로 구성된 윤리심사 자문위원회의 심의를 받아야 하는데, 윤리심사 자문위원회가 박상현 의원은 징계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라는 심의 결과를 발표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는 다수당의 폭거 속에서 무용지물이었습니다.
오히려 당시 윤리심사자문위원회가 이길호 의원에게는 공정한 회의 진행이 필요하다는 의견과 신금자 의원에게는 징계 사유에 해당한다는 일부 의견이 있음을 심의 결과를 통해 발표하였고, 더불어민주당 소속 이우천 의원에게도 본회의장에서 본의원에게 퇴장하라고 소리치는 등 회의 질서를 어지럽히는 언행을 하여 윤리특별위원회에 회부되었지만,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은 공개가 되지도 않는 깜깜이 윤리특별위원회를 이용하여 윤리심사자문위원회의 객관적 심의 결과조차 무시한 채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오일 더불어민주당 의원들 본인들에게는 무죄를, 국민의힘 소속인 본의원과 신경헌 의원에게는 징계를 강행하는 기행을 보여주었습니다. 고대 그리스 이솝우화에는 늑대와 양이라는 짧지만 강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시냇가 위쪽의 늑대가 아래쪽에 있는 양에게 너 때문에 내 물이 더러워졌다며 화를 내며 시비를 겁니다. 양이 침착하게 저는 아래쪽에 있어 물을 더럽힐 수 없습니다라고 항변했지만, 늑대는 네가 이전에 내 욕을 하지 않았느냐 라며 이유를 바꾸고 어쨌든 넌 나를 화나게 했다며 양을 잡아먹습니다. 이 우화는 권력을 가진 자가 자신만의 이유를 만들어 약자를 희생시키는 구조를 풍자한 것입니다. 형식적인 사유를 앞세워 정치적 의도를 관철시키는 늑대의 논리는 오늘날의 군포시 의회에서 다수당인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소수당인 국민의힘 의원인 저를 정치적으로 고립시키기 위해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의원에 대한 징계제도는 본래 의원의 윤리와 품위를 지키기 위한 장치지만, 이제 다수의 정치적 목소리가 정당한 소수의 목소리를 억누르는 수단으로 역할하고 있고, 이지매라고 흔히 불리는 직장 내 집단 괴롭힘의 방법으로 변질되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이 자신들의 무리한 정치적 판단에 정당성을 부여하기 위해 시민의 세금을 사용했다는 점입니다. 졸속으로 처리한 징계 과정에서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은 불합리한 정치적 목적의 징계를 관철시키고자 이천이십사 년도 제사 회 군포시 추가경정 예산에 의회 사무과 소송수행경비 천만 원을 편성하고 집행하였습니다. 저는 개인 사비로 저의 무고함을 밝히기 위해 행정소송을 진행했지만 군포시 의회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다수당인 이유만으로 군포시 이름 아래 숨어 뻔뻔하게 시민의 혈세와 군포시 의회 행정력을 낭비해가며 자신들의 잘못된 결정을 변호했습니다. 늑대가 공공의 자원인 물을 자신의 것으로 여긴 것처럼 시민들을 위해 쓰여져야 할 세금이 정치적 목적을 정당화하는 도구로 쓰였다는 점은 선출직 공직자로서 최소한의 양심과 책임의식을 상실한 것입니다. 젊고 혁신적인 의원이 바르고 옳은 말을 하면 응원을 못해줄 망정 지역에서 징계받은 의원이라는 프레임을 씌워 선동질하기 위해 시민들의 혈세를 사용해가며 시민들을 대변하기 위해 있는 한 젊은 의원을 고리시켜 말라 비틀어지게 만들려고 시도한 점은 군포시 역사에 기록되어 영원히 심판받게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군포시민 여러분, 저는 군포시 역사상 가장 젊은 선출직 공직자로 만들어주시면서 여러분께서 보여주신 변화에 대한 염원은 항상 제가 거기에 대해 보답하기 위해 상식과 정의를 믿고 걸어왔습니다. 좋은 정치인을 꿈꾸는 한 청년으로서 그 길이 때로 외롭고 험하더라도 옳은 길이라면 반드시 걸어가야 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군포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의 횡포에 맞서 행정소송을 한 지 사백구십삼 일 만에 사법부는 명확히 판단해 주었습니다. 징계 처분은 부당하다. 이 판결은 단순히 박상현 개인의 승리가 아니라 당리당략에 따라 이루어지는 지방의회의 징계에 대한 변곡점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군포시의회에 들어와 정치를 할 후배 의원들을 위해 좋은 선례를 하나 더 남기려고 합니다. 저는 이 자리를 빌려 당시 징계에 관여했던 더불어민주당 소속 제공동, 오금동, 수리동 선거구의 김기균 의원, 더불어민주당 소속 군포 이동, 대야동, 송부동 선거구의 신금자 의원과 이길호 의원, 더불어민주당 소속 군포 일동, 산본 일동, 금정동 선거구의 이우천 의원, 더불어민주당 소속 산본 이동, 북내동, 광정동 선거구의 이동환 의원, 더불어민주당 소속 비례대표 이해승 의원, 총 육 인의 의원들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제발 부끄러운 줄 아십시오. 그리고 분명히 요구합니다. 본인들이 선배 의원 그리고 동료 의원이라고 주장한 대로 선배 의원이고 동료 의원이라면 불합리한 징계로 인해 본 의원이 사백구십삼 일간 겪은 고통과 명예훼손에 대해 본 의원에게, 그리고 무엇보다 저에게 본인들의 목소리를 대변해달라고 선출직 공직자로서 이 자리에 있게 해주신 만 칠백오십육 명의 제공동, 오금동, 수리동 유권자와 이십오만 이천 명의 군포시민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하십시오. 군포시의회가 다시금 시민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과오를 인정하고 사과를 하는 책임 있는 자세로 변화의 출발점에 서야 합니다. 저 박상현은 앞으로 어떤 부당한 정치적 압박에도 굴하지 않고 시민의 눈높이에서 정의롭고 투명한 의정활동을 이어가겠습니다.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올립니다.